안녕하세요. 이선TV의 이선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걸 할 겁니다. 연구소 마검 탈출맵 1편. 이거는 제가 맵을 다운로드 받은 겁니다. 제가 이 맵 한 번도 안 들어가 보거든요. 그거는 다운로드된 날짜예요. 날짜 써있는 거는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어요. 날카로움이 바로 12.
주인공 여기가 어디지? 이선 2 가 누군가의 복제품에게 살해당했습니다.
야, 야,
주인공 여기가 어디지? 주인공 여기가 어디지?
아,
이선 2 가 누군가의 복제품에게 살해당했습니다.
안 돼. 선생님 계속 죽고 있으니.
여기를 당겨주세요. 이선의 휴가 야간 시야 별표 이만큼을 99,999초 동안 주었습니다. 콜론 시간을 999로 설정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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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론 시간을 999로 설정.
죄송합니다. 제가 갑자기 오류가 났어요. 계속 죽네요. 게임 모드 쓸게요. 살해 안 당해요. 이거는 절대 안 당해. 그냥 모르해. 모루 모루 날카오 날카 날카오 날카오를 붙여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하나 설치하고 여기다가 아, 안 되네요. 안 되겠어요. 저 다이아 칼을 이용해서 할게요. 너무 짜증나요. 날까 오를 이렇게 해놓고. 이게 왜 이렇게 안 죽죠? 누군가의 복제품. 우와, 이거 뭡니까? 이야, 단단한 비커. 이거 어디지? 주인공 나는 그냥 네가 미션을 깰 때마다 알려주지. 그 전에 뒤를 봐라. 밀치공이라는데 저는 게임 모드를 썼기 때문에 뭐죠?
한 건데 뭔 상관이야? 내가 아프다고 얘 아들이 걔 치료한다 이러면서
화살? 아, 무적의 활.
이게 그럴수록 모르는 거 아니야? 아빠도 있잖아.
여긴 없겠죠? 마검 두 개를 획득했는데, 자, 여기까지네요. 여기까지 깨면은
사연이 이렇게 살짝 놓고 내가 그렇게 이렇게 했으면 싸놨어. 이렇게
스폰보
좀 해. 도대체 엉망이. 안 되잖아. 거기는 돈을 뛰어넘었잖아, 내가.
이렇게 만약에 다 끝났다. 아, 뜨거, 뜨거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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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 자, 이거 끝나고 나면은 진짜 뭐 하는 거죠? 이거 안 뒤집었네요.
아니, 가족들 다 안
아, 뜨거 용암이래요.
머리 좀 풀어줘.
이야.
아빠 물 받으러 간다.
오, 꽤 쓸모 있네요. 이렇게 들어가면
뭐야?
뭐죠?
아, 맞다. 그 서류 잠깐 줘봐봐. 거기
이렇게
35,000원 이체래. 그거 서류 대행인 거. 35,000원, 10만 원인데.
아 뜨거 용암, 아 뜨거 용암 쓰면 돼. 아 뜨거 용암.
안 되는데? 이 서류 어디다 놨어? 아니지. 아, 머리를
이렇게 쭈루루 가다 보면은
나는 몸을 안 움직이면은 그래.
이렇게 용암이 나오고 물이 나오고 다 열어봅시다. 좀 안 좋은데요? 가죽 조끼라도 입자. 지금 다이아 갑바밖에 없기, 다이아 갑바도 없기 때문에. 낚싯대. 오케이. 아, 없네. 어휴, 졌다. 가죽 튜닉. 이것도 신발 들어있는 거 아니야? 역시. 역시 서바이벌 하면 보호 몇이 돼 있을까요?
어떻게 쓰는 거야?
짠.
찾아?
아파.
나는 엄마 돈 안 벌면 서연이 유치원 하는 거지.
이게 뭐죠?
서연이는 엄마 집에 있는 게 더 좋지.
뭐죠? 끝났나요?
아니,
여기서 왠지 떨어지는 것 같은데.
사연 아빠 가면 안 돼?
이야!
엄마는.
일어나서 아빠가 좀 쉬자. 아빠는 지금까지.
그럼 둘 다 쉬면 되죠.
그럼 우리 뭐 먹고 사는 거야?
Dropper?
유치원 끝나고 뭐
이거 어디 dropper가 있다는 건데. 아, 저기 있다.
어떻게
또 왠지 여기에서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이 있잖아요.
우리 신작 있잖아.
이렇게 떨어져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이 김에 활 시험해보자. 한 방 컷? 한 방. 야, 무적활이네, 진짜로. 말도 한 방이면은 진짜 센 거거든요?
응, 이리 와.
그러면 나 심심해, 엄마 없으면.
닭은 당연히 한 방이지.
아빠는?
아빠는 오빠 옆에.
아빠 가운데 있고 한 명씩 이렇게 하면 돼.
뭐죠? 아.
너 엄마한테도 안 붙어 자거든?
혼자 이렇게
하나 일로 와, 옷 벗고.
따이!
요새 안 씻어. 엄마 서연이 몰라.
서연아, 아빠가 씻으래. 빨리 들어가 자야지.
내일 서연이 놓고 잘 거야.
조직 보스. 아.
아빠는 씻었어.
지금 보스랑
오빠도 씻었어.
내가 옷자리로 나도 할 거야. 나도 갑바는 좀 세, 나도.
새벽 먹고 왔잖아. 몰라.
걸렸다, 걸렸다. 그래, 걸렸다.
빨리 와, 물 나오고 있어.
지금 계속, 아, 뜨거, 용암.
빨리 샤워
아, 뜨거, 용암. 잠시만, 활로도 이거 안 되냐? 하지만 못 때리죠, 전 게임 모드라.
있어. 빨리 와.
으, 나 진짜.
어제는 아빠 운동도 안 했거든.
자격 반동이다, 임마. 아, 지루해서 안 되겠다.
아, 운동하고 땀 나야지. 운동도 안 보내줬잖아, 어제.
안 돼, 실수로 커피를 찔렀네.
어제 운동해 보낸 게 아니고 갔다가.
안 돼, 실수로 커피를 찔렀네. 이야, 일로와. 일로와.
그래.
일로와.
늦게 왔어.
청소해서
아니, 오빠 미술 갔다가 오는
와, 와. 뒤에다가 활까지. 칼. 날카로우다, 임마. 뭔가의 복잡.
밥 많이 먹기 야구.
그냥 평화로움으로 해서 죽일게요. 평화로움으로 해서 죽였습니다. 조식국수가 등장 안 되고 이제 다 했으니까 다 했어요. 저 이제 그래서 텔레포트 돼서 후, 드디어 다 깼네요. 얄랄랄라. 하진 게임 모드로 끄긴 했지만 레벨 단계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변경됐네요. 야, 이 기계장치들 좀 봐요. 얼마나 고생했으실까. 야, command block도 있고. 뭐죠? 여기 제가 안 한 것 같은데? 여기도 왠지 마검 있을 것 같지인데. 영. 역시. 와. 와, 이게 있었네. 날카로운 200짜리. 아, 잠시만. 날씨 좀. 시간을 낮으로 설정하고, 날씨 맑음. 혹시 설치도 가능한가? 오, 진짜네요. 사다리라 그런지 설치가 가능하네요. 탈 수도 있어. 야토. 자, 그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까요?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서바이벌로 소지품 유지해놓고, 소지품 유지 돼 있나요? 잠시만. 다 늘어지고 떨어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죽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서바이벌. 안녕!